안녕하세요. 보타이맨 실버 채널입니다. 11월 17일자 헤드라인 팩트 뉴스를 전하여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첫 번째 소식을 전합니다. 뉴스맥스의 앵커 베니 존슨이 전합니다. 뉴스맥스는 선거하는 방송국으로 요청되지 않았다는 타이틀을 전제하면서 mainstream 미디어는 가짜 뉴스로 미국을 약화시키는 짓을 멈춰야 한다고 비난하며 바이든이 당선인 자격으로 국가정보 공유를 요청한 것은 터무니없는 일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조지아에서 행하여지고 있는 지금의 방식으로 서명 확인 없이 수작업하는 재검표는 선거의 투명성이 심각하게 결여된 무의미한 검표라고 말합니다.
Massive election fraud, and I'm very concerned.
트럼프 대통령의 변호사인 시드니 포웰이 팍스뉴스와의 대담에서 우리는 선거 결과를 뒤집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무역통상정책위원장인 Peter Navarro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기게 되는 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있다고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Organization.
네, 다음은 미국 정치사상 가장 광범위하고 대대적인 선거 조작단을 자기들은 조직하고 완성하였다고 지금 조 바이든이 TV 토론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앵커 말인즉슨 이 말이 어쩌면 사실일 것 같다고 앵커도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스스로 고백을 하였다고. 여러분들께서도 기억하고 계실 내용입니다. 10월 24일 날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미국 전역에 걸쳐서 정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사기 선거를 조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인터뷰 영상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상기해야 될 그의 말과 장면입니다. 2020년 미국 대선 현황표입니다. 오늘 날짜 11월 17일 현재 선거인단 추가 확보 없이 11월 12일 이후 트럼프 대통령 232석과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 227석이며 재검표하고 있는 위스콘신, 조지아와 소송 중인 펜실베니아, 미시간, 네바다, 아리조나의 결과가 나와야 선거인단 확보가 결정될 것입니다.
트럼프 측 변호사 Sidney Powell 전 연방검사가 오늘 11월 16일 Smartmatic사의 내부 고발자 진술서를 공개하면서 아무런 증거를 남기지 아니하고 비밀리에 투표수를 조작하는 것을 증언한 내용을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2017년 8월 2일자 베네수엘라 소재 카라카스 본사에서 sliding door, 일종의 backdoor를 통하여 선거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Smartmatic이 투표수를 조작한 것을 진술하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는 베네수엘라 대통령 샤베즈는 본인과 본인의 당 그리고 의회 시장들을 선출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미시간에서 중국계 미국인 선거 참관인이 미국인이 아니라고 쫓겨나는 일도 발생하였다고 백악관 귀요미 대변인 케일리 맥네니가 팍스뉴스의 Live, Report and 레빈의 앵커인 레빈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34페이지에 달하는 확보된 진술서를 보여주며 법원이 서두르게 만들어서 진술서에 증인, 공증, 녹음, 녹화 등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았다고 언성을 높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지아 국무부 선거관리 책임자인 게브리얼 스티어링이 플로이드 카운티에서 재검 결과 개수되지 않았던 2600표가 새로 발견되었다고 오늘 월요일 수개표 현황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실버 채널이었습니다.